일 코 파티 아니냐고. 일 코가 많으면 근데 좋죠. 왜? 얘는 일 코로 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또 어차피 내 뒷심은 상대의 덱이 채워줄 거야. 아, 저 이거 자신있게 말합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육 승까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갑니다, 저. 아, 마작이 너무 늦게 끝났다. <laughs> 아니, 직업 다 왜 이래. 아, 사제. 포식자. 무덤 파기. 창조술사. 나이스. 창조술사. 나이스. 펜. 발굴 전문가. 하, 이제 투기장 value 깨달아 버렸다. 창조술사. 아니, 훔치기 덱이야. 불가사리, 아예 불사, 불사, 불가사리 덱. 말도 똑바로 못해! 이 자식 정신 안 차려? 어, 파티가 오케이. 왕실 사서. 오? 아니, 난폭한 펜은 왜 얘랑 좋아? 이게 말이 되나? 뭐 파티가 그럴 수 있는데. 아니야, 사서해. 비슷하다. 요거? 오케이. 고치 비룡. 역시 고트 카드. 안내원 갑니다. 미쳤다. 아, 너무 맛없는데 이거는. 캬. 좋아요. 이거? 아닌데? 아, 잠깐, 이거 효과를 잘못 봤다. 부패하는? 아니다, 소리 제거.
누가 이거 하스스톤 투기장 이렇게 족밥같이 해? 어? 이거 뭐 다 끝나면 뭐 싸들고 가는 건 줄 알아?
이거?
그냥 한번 한번 소모품이야. 이걸 뭘 죽을 때까지 뭐 살림장만 하려고 그래.
어, 신원도용 미쳤다. 아니, 이거 신원도용.
봐봐! 봐봐 봐봐!
싸들고 가고 싶어 차라리. 이거? 와, 얘가 얘보다, 아, 언데드니까? 오케이. 그래, 언데드 있네. 어, 표절왕 나이스. 야, 훔치기 덱 미쳤다 이거. 조화로운 팝. 아이, 조화로운 팝이지. 아, 오케이. 침묵 좋지. 일 코 파티 아니냐고. 일 코가 많으면 근데 좋죠. 왜? 얘는 일 코로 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또. 어차피 내 뒷심은 상대의 덱이 채워줄 거야. 아, 무슨 이거.
걸지는 제 상대가 되지 않아요.
아, 저 이거 자신있게 말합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육 승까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갑니다, 저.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이득 교환 말고 그냥 정리를 했다면 했다면.
했다면 미안하다. 미안하다. 투기장은 욕심이 맞는 줄 알았어.
다시 말해보세요. 일 번 마 뭐라고요?
일 번만 다 털어버리겠다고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직 안 끝났어. 근들갑 니은. 근들갑 니은. 이번 투기장 시즌 메타를 아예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알면 뭐가 바뀌는데. 알면 뭘 어떻게 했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그 밥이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그 밥은 맛있을지도? 아니 잠깐만요.
야 이놈아, 일 번마가 결승점에서 출발하잖아.
아, 아 이거 얘로 갖고 온 거구나. 이게 왜 있지 순간 생각했네.
실제 발언 상대가 악사니까 사제로 템포 잡아야지. 악사 니가 필드 깔면 뭘 할 수 있는데. 크크크크크크크.
낙스라마스 시체 천국이다. 다 터뜨리기만 하면 돼. 드러나 보라고.
음, 다 카운터 쳤어. 다 카운터 쳤어. 미쳤어. <laughs> 상대 지금 아니 어떻게 이걸 가져가가지고 장소를 부수고 어떻게 이 빛이라 이 고통스러워 이걸 정리하고 어쩌고저쩌고. 던님 저 육 번 마예요. 잘해봐요. 화이팅! 믿고 있죠? 보여드렸습니다. 믿고 있잖아. 나도 당신 믿고 당신도 나를 믿고 우리 서로 믿으면 돼. 응? 미련하시네요.
드러나 보라고.
한 번 더. 맛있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아,
배 다시 이룰 수 있으면 좋겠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laughs> 계속 먹어. 계속 먹어. 하루 종일 먹어 그냥. 전설 막, 막 만들어. 어? 전설 의심스러운 안내원 그림자 밝게.
고민이 뭐야?
어 뭐야 비밀 있어? 와 미친. 레전드.
당신과 손님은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오즈마트가 좋아요. 왜냐하면 상대 입장에서 오즈마트를 낼 때 나는 이걸로 카운터를 칠 수 있는데 상대는 내 오즈마트를 카운터 칠 게 별로 없어. 근데 라그는 사, 내가 상대 라그가 나왔다고 생각했을 때 정리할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당신과 손님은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가져가, 마음껏 가져가. 틀렸죠? 첫 번째 거 라그 골랐겠죠? 아, 아니구나. 라그가 아니구나. 아, 그, 어! 그 밥을 하면 저게 안 되네.
당신과 손님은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어차피. 그러네. 맞네. 두 번째만 나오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근데 틀렸죠? 어차피 상관없어요. 틀리면 상관없지. 무슨 상관이야. <laughs> 아니, 왜 틀리면 상관없는 거 맞잖아. 아니, 아, 알고 있지만 깜빡했을 수도 있죠.
당신과 손님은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어, 두 개 맞춘다 나. 뭐 너도 그 밥 할래? 너도 그 밥에서 한 개는 못 먹게 할 거야? 어, 좋은 거 뽑았으면 못 먹게 할 수도 있잖아. 아! 야, 이거 피즈를 골랐네. 여유 넘쳐 아주 그냥. 아니, 맞출 수가 없네. 뭐였지? 이게 저거 데스윙이었고 이게 왜 생각이 안 나냐? 잠깐만. 아, 피즈 피즈 피즈. 일단 본체는 먹어.
자리에 앉아 계시죠.
자신을 선형적 사고 속에 가두지 마라.
하...
내 방패를 아거스.
와.
육 미터를 파내도 보물은 없어.
와. 와, 너무 맛있어.
일어나라, 선원들아!
그러게 육지를 떠나지 마.
<laughs> 너무 맛있어. 아니, 하나는 저걸로 하지 그랬어. 무기를 찍지 그랬어. 왜 삼체력을 만드는 거야?
너 별로야.
어, 오히려 좋을지도. 피즈를 뭐해? 아니 씨. 아니 피즈를 왜? 뭐 피즈를 해? 뭐 저거 그거 해놨어?
뭐 이 자식아. 데스윙해서 다 버리든가. <laughs> 데스윙해서 다 버리든가 이 자식아.
그러게 육지를 떠나지 말았어야지.
오, 오, 잡을 수 있니? 오, 오케이. 나는 얘가 안 잡힐 줄 알고. 아, 까비까비.
따라 불러요. 가사 다 알죠?
오! 진짜 데스윙 내야겠는데? <laughs>
내 날개 아래 다 네 머릿속에 있어.
육지를 떠나지 말았어야지.
이렇게 각을 만들어 놓자. 어쨌든 저거는 육십을 쳐야 될 거 아니야.
포기하겠어.
아, 나이스. 사뎀 나오면 리스펙합니다. 근데 절개도 연계가 필요한 법인데, 어? 핸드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그냥 생 사뎀 나오면 맞아야지. 어?
지식은 곧 힘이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뭐라? 나 다솔이 형 이름으로 안 돼 있을 건데. 뭐지? 다른 다솔씨인가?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일단 일 번만은 제가 털어버리겠습니다. 우리 순희씨가 일 번에다가 지금 어? 올인 쳤다니까 참을 수가 없어요, 저 지금.
이건 심각한데?
<laughs> 오 분 뒤에 순희씨가 오랐다고? 웃기지 마! 뭐야, 뭔데 저렇게 고민해? 와, 필살기 세 장 미쳤다. 사제지만 어그로처럼. 어? 안커다. 안커다, 미쳤다. 어? 와, 이걸 정리를 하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나쁘지 않아.
제발 나 좀 도와줘.
나쁘지 않아. 안커 째냐고요? 째! 안커는 짤수록 세진다고. 아. 음흠.
그 생각도 좋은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계속 가져와, 계속 가져와, 다 가져와. 니 덱 다 내 거야. <laughs> 왜 그랬을까요? 몰라요. 뭘 왜 그래, 왜 그러기는. 내가 어떻게 알아.
드러나 보라고.
맛있는데? 요것도 맛있고, 요거 쓰고 나서 요것도 맛있고, 요게 좀 별로긴 한데.
내가 공연을 시작하지.
오, 흑마법사 저거면은 저거밖에 없는데.
이건 심각한데?
아, 지불. 나는 저거 생각했어. 흑마법사 방금 약간 손댈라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 그건가 생각했는데, 그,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방화고발, 방화고발. 저게 생각이 안 나. 방화고발. 아, 이거 고민되네.
드러나 보라고.
그냥 언데드 있을 때 이질이라도 더 넣죠, 이거 그냥. 어차피 정리기로는 요거 요거 다 충분해가지고.
융단처럼 깨끗해요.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법사 힘내 제발은. 야, 육마나 화염구 쓸 거야? 육마나 화염구 맘대로 해라. 아, 근데 화염구 훔쳐와야 제맛인데. 아, 지금 나 저거 나오면 안 되냐? 발굴 전문가로 가라앉은 청소 로봇 먹으면 안 되나? 아니면은 신원, 아니 저 상황 역전에서 가라앉은 청소 로봇 딱 뽑으면 맛있는데. 어?
그 생각도 좋은데.
아하.
파도가 정신을 뒤틀리라.
필드로 갈까?
영양의 파도가 정신을
그냥 요렇, 요렇게 갈까? 아, 고민돼. 아니 이게 하, 이게 자꾸 짤디를 넣자니 짤디를 하는 것도 딱히 애매한 것 같고. 팝이 괜찮았을 수도 있겠다. 진지하게. 아, 근데 팝은 아니야, 아니야. 팝을 하면 상대가 화염구로 카운터가 되니까 의미가 없어. 육육 나오는 게 카운터가 돼서, 그러니까 서로 한 턴 교환하는 건 의미가 없고, 이거는 환생이 손이 한 번 더 가기 때문에 법사 입장에서 성가신 건 맞아.
아, 생성된 화염구에 비전화살까지? 화염분출? 그것도 맞긴 해요. 할메나가를 명치에 쏠 수 있었다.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그니까 그거는 근데 일단 한 대를 때릴 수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
당신과 손님을 의자로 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여섯, 여섯. 아, 근데 아니야. 이렇게 하자. 이거 주문 써서 아즈샤라 value 찍어. 이게, 이게 나, 이게 나은 것 같아. 근데 딱 주문 세 개 있을 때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불꽃놀이요? 하, 불장난은 화끈해야죠.
어! <laughs> 아니 본인 명치에다가 이걸 치네, 씨. 그래. 이게 화염구였나? 이게 화염구고. 이게 육마나 화염구고? 아니 아니야, 그거 사마나 화염구 생성된 거예요. 이게, 이게 육마나짜리야. 육마나짜리 안 썼잖아. 안 썼어, 안 썼어. 이게 육마나 연구예요, 육마나 연구.
우리가 일어설 아, 저, 아, 얘들아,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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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진짜 맨날 맨날.
어?
자, 자, 응, 응. 아, 실수가 잦네요.
어? 좋은데? 아니다, 안 좋다. 아, 화염구에 죽잖아. 아씨. 왜, 왜? 아, 조율하고 물했었어? <laughs> 실수가 잦으면 뭐다? 실력이다. 바로 리얼 리얼 크크 치는 거 봐, 씨.
오류 뜨거운 양동이.
어, 이거 여기다 화염구를 안 쓴다고 지금? 너 죽어! 아니 맞아 이거? 이거 육마나 연구 아니라고? 잡을 수 있나?
오류 뜨거운 양동이.
뭐지? 아니 그래, 두 번 건져 오면 되지. 근데 뭐 어쩌라고. 나가 이 새끼야. <laughs> 아, 아니 이거 여기다, 아니 억울해도 화염구 썼어야지. 뭐 다른 방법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옆에 게 도저히 답이 없었나? 일단 일 번만 커트. 오케이. 아, 좋았다. 일 번만 커트.
Just. Just.